만약 지금 테니스 칠 때 어깨 아프신 분들 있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어깨 통증은 딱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생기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메이징 에이미입니다. 어깨 통증, 이 세 가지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테니스 오래 못 칠 수도 있어요. 부상은 언제 찾아오냐면 내가 가장 실력이 상승했을 때 한 번쯤 겪으실 거예요. 테니스 실력이 이제 점점 올라와서 테니스에 재미를 붙이는데 부상을 당하시게 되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어깨 통증 유발의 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어깨 통증의 원인 첫 번째는 스트레칭 부족이에요. 테니스를 치기 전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부상 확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테니스는 회전근개라는 작은 어깨 근육을 계속 쓰기 때문에 테니스를 치기 전후로 반드시 스트레칭으로 풀어주셔야 돼요. 제가 지난 영상에 오 분 스트레칭 루틴 그리고 밴드 운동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깨 통증 유발 원인 그 두 번째는 회복의 부족입니다. 테니스를 치기 전 웜업도 중요하지만 테니스를 치고 난 후가 굉장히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테니스를 치기 전에는 어느 정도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지만 테니스를 치고 나서는 가방 들고 나가기 바빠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프로 선수나 선수들 같은 경우는 경기 후 회복 루틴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어요. 부상 없이 많은 훈련량과 격한 시합에서 살아남으려면 회복 루틴은 필수거든요. 회복 루틴엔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마사지가 있는데요. 그런데 저희는 매번 마사지를 받으러 다닐 수 없잖아요. 근데 마침 이번에 협찬받은 마사지 제품이 너무 좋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바로 힐로빔 근적외선 어깨 마사지기예요. 무선에 휴대성도 좋아 테니스를 친 후 바로 사용 중인데요. 이 빨간 불빛 보이시나요? 이게 치료에 쓰는 적외선과 같은 근적외선이에요. 팔백오십 나노미터 근적외선이 근육 깊숙이 들어가 굳은 근육, 힘줄, 그리고 인대를 풀어줘요. 특히 경기를 하거나 과하게 운동한 날은 마그네슘 성분이 들어간 힐로빔 칼슘 크림을 함께 발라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데요. 이렇게 소량을 짜서 어깨 주변에 바른 뒤 바로 이 힐로빔 어깨 마사지기를 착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힐로빔 칼슘 크림을 이렇게 어깨에 발라준 뒤 숄더빔 마사지기와 함께 써주면 근육 풀림과 회복 속도가 확실히 빨라져 어깨 뻐근함이 덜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제품을 가방에 매일 들고 다니면서 테니스를 치고 난 후 바로 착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테니스는 치고 난 후 회복 루틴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일 부상이 잦은 곳 중 하나인 어깨를 이 숄더빔 근적외선 마사지기로 예방해보세요. 어메이징 에이미 구독자분들을 위해 더보기란에 할인 링크 남겨둘 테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운동 루틴이 성장을 만든다면 회복 루틴은 그 성장을 지켜줘요. 어깨 통증 유발 세 번째 원인은 잘못된 서브 토스 방향입니다. 테니스 서브, 잘못된 스윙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처음 그 근본적인 문제는 잘못된 토스입니다. 토스 방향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잘못된 자세로 어깨를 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유발되기 쉬운데요. 서브의 시작은 토스를 먼저 제대로 올리시는 게 관건이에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연습해야 될 건 서브 스윙보다 정확한 토스겠죠. 토스를 던졌을 때 뒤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잡질 않으시고 어깨 힘으로 강하게 타격을 하려고 하다 보니 어깨 통증의 시작이 돼요. 그래서 서브 습관을 들일 땐 잘못된 토스를 올렸다면 바로 잡아주는 습관을 기르셔야 돼요. 잘못된 토스의 방향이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데 핵심 원인이 돼요. 연습 때 이걸 자꾸 잡아서 다시 던져서 내 토스로 만드는 연습이 되셔야지 무리하게 어깨를 사용하는 서브를 줄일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세 가지 원인과 예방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셔도 어깨 통증 없이 테니스를 즐겁게 꾸준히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코트 안 스킬뿐만 아니라 코트 밖 루틴까지 어메이징 에이미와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